우와. 오, 우와. Real Komodo?
Yes.
오, 우와. 우와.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드디어 제가 꿈에 그리던 곤충 기획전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아쿠아플라넷과 함께 다흑의 곤충 파충류 기획전을 오픈하게 됐거든요. 여기서 수많은 곤충들과 파충류들을 직접 보고 만질 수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태국 부자 마을인데 지금 앞에 검문소도 있습니다. 마을로 들어오기 위한. 오, 오늘 방문한 곳은 태국에 있는 약간 엄청난 부자가 키우는 생물들을 보러 왔거든요. 태국 부자는 뭘 키우는지, 여기서 또 전 세계 11마리인가 있는 자라도 키운다 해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안에 벤치에다가 저 뭐지? 왼쪽엔 전 지프인가?
너무 큰데?
와, 오, 깜짝이야. <laughs> 놀래, 놀래.
오, 깜짝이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깜짝이야.
오, 남생 처음 보는 거죠?
네.
이렇게 클 수 있나? 와.
Carefully, carefully. The Arapaima dangerous.
아, 바다거북이 사이즈인데?
우와.
이야, 난생 처음 보는 건데 이거 뭐지? 와, 크기 봐봐. 와, 앞에 정원에서 다 이걸 키우는구나.
응.
야, lemur.
어, 이구아나랑 같이 사네?
잠깐. Bite?
Little bit.
내 집에.
Little bit.
안녕. 얘네 털이 진짜 이 세상에서 제일 부드러워요.
어,
진짜. 오, 주위에 rhino 이구아나네요?
네.
저 수컷인가?
한 쌍 아닐까요, 아마?
그쵸?
네.
와, 아, 얘네 같이 살 수가 있구나. <laughs>
같이 앉아있는 게 들어오지 않을까요?
오, lemur한테 한 대 맞아봤는데 싸우면 해볼만 할 것 같긴 한데 한 5마리까지는요.
우리 경계한,
오, 이구아나랑 사이가 좋네.
이거 생각보다
야, 지금 lemur랑 기싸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약한 원숭이랑 키 180의 남자랑 지금. 아, 오, 오, 오,
With the baby. 3 months.
쥐만.
3 months.
Yeah, 3 months.
어, 귀여워.
3달 된 나무늘보라고 합니다. 와, 여기 동물원 아닌 거죠?
네, 그냥, 예.
그냥 키우시는 거죠, 이걸 다? 본업이 뭐 하시는 거예요?
일을 안 가던데.
아,
This the father.
맞아.
아,
That the mother. And this two is also the baby.
오,
아,
This 3 years old, 2 years old.
우와, 와, 개털 같다.
No, no dangerous.
아, 야, 어, cute.
น้องดีมา
<laughs> 우와. 위에도 보이신데요? 우와. Real Komodo?
Yes.
Bite?
Ah.
Sometime?
Yeah, must carefully.
<laughs> 골격이 다르네. 태국에서도 이거 뭐 키우잖아요?
또 그 허가를 받아서 키우긴 하더라고요.
아, 오, 와. 얘는 이제 라이센스 갖고 키운다고 합니다. 이게 인도네시아 국가생물이라서 얘네들이 이제 허가가 거의 안 나는데 태국에서도 이제 일부 사람들한테만 이제 허가를 내줘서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And this the crocodile monitor, Salvadori.
아, crocodile?
Yes, crocodile monitor.
아, two Komodo and one crocodile.
One. Yes.
아. <laughs>
I will.
혹시나 영상 보고 계신 동물원 관계자분들 계시면은 그 독일의 베를린 동물원에서 <laughs> 한국으로 이제 코모도 드래곤을 한 쌍 보낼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말씀 주세요. 이거는 배추를 키우는 사육장인가요?
그리고 거북이가 있어요.
거북이가요? 이 안에?
네, 여기.
아, 저한테 다 들어있구나.
Badaku Tavitata from
아, 바타구르. 아, 미얀마 바타구르. 아, 채식성 거북이네요.
네.
이게 바타구르라고 채식성 거북인데 한국에서는 거의 없는 거북일 거예요. 막, 씨, 막, 맞짱 한번 뜨, 어. 우와. 공작 비둘기였나, 이게?
Picture.
오. 방사 한 마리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쟤도 제일 큰 악어 중 하나 아니에요? 몸이 얄쌍해서 그렇지, 머리가? 저기 보면은 가비알 악어가 한 마리 있는데 저건 좀 잘 안 보이긴 합니다. 우와. 저거 날개로 때리면 아프거든요, 저거. <laughs>
뭔가 소리가 해에서 날 수 있는 소리가 아니었는데?
아, albino porcupine? 아.
Problem no dangerous.
아, no dangerous? 옛날에 그 사육사가 한번 그런 얘기 해가지고 안에 갇혀서 죽을 뻔한 적 있긴 하거든요, porcupine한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그 가시두더지.
다시 또 지금
이거 한번 꺼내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 줄 수 있나요? 우와. <laughs>
What you see?
이게, 오케이. I see. 와. 가시두더지를 키우네? <laughs> It's so amazing. 야, 얘는 왜 이래? 와, 가시두더지가 키워지는구나. 근데 참고로 여기는 다 법입니다. 이분이 다 허가를 받아서 태국 정부에 그래서 사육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많이
방사랑 갈라파고스잖아요. 태국은 이 방사거북이가 특히 많으니까. 근데 갈라파고스가 전멸 직전까지 갔다가 지금은 이제 매년 알들을 쏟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8년, 9년 있으면 갈라파고스도 개인이 키울 수 있지 않을까요? 오, 개인 유튜브 역사상 최초로 지금 갈라파고스 찍은 거거든. 나한테 관심 있네? 이거를 찍은 사람이 역대 아무도 없습니다.
When you come to my home,
응.
뭐지? 뉴트리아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건 너무 징그럽네.
비둘기들이 계속 쫓아와요. 화색조?
아니,
우와, 진짜 크다. 아, 저 그 동물 막 영상 나올 때 화식조가 사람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 이런 거 뜨잖아요. 전 솔직히 주먹으로 이길 수 있다 생각했거든요. 못 이겨.
응.
절대 못 이겨.
근데 엄청 예쁘네, 색이, 머리색이. 와,
우와.
와.
<laughs> 싸움 잘하는 백인 같은데요? 와. <laughs>
근데 깃털이 완전 다르다.
그쵸. 이게 뭔가 엄청 두꺼운 하나하나의 털로 돼 있어서.
예.
와, 진짜 크다.
근데 진짜 멋있게 생겼다. 진짜 키우고 싶다.
얘를요?
네. 이런 거 키워야 돼.
근데 얘는 불법은 아니지 않아요?
그렇겠죠?
사이테스는 아니잖아요.
한국에 있나요?
없을걸요? 근데 굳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담당 사육사 여기 들어가기도 무서울 것 같고. 와, 근데 발톱은 그렇게 위협적이네. 위협적이네. 맞네. 아, 진짜 공룡이다.
음.
저 처음 봐요, 화식조. 야, 백조도 키운다. 이게 테라스 view잖아요.
This the new building.
아, 이렇게 feeding time을 알려주면은 애들이 와가지고 이제 밥을 먹는다고 합니다.
엄청 잘 먹네.
방사거북이가 저희 쫓아온 거 봤어요?
방사가요?
네. 예, 제 핸드폰 보세요. 우와, 펠리컨이다. 그 여기 물고기 있다는 거네요. 아, 이렇게 부르니까 저기서 백조인지 거인지가 아무튼 오고 있습니다. 이 금정역 앞에서 사람들이 비둘기 밥 주듯이 여기 재벌들은 이제 이러고서는 여기서 이제 거위하고 백조들 밥 주는 거 아니에요. 쟤도 온다 이제.
얘 날개가 있나요?
나 밑에 있네. 저 엄청 큰 그 가시 보이죠?
깃털 그거, 예.
네, 날개 흔적이네. 진짜 약간 싸움 잘하는 그 외국인 그 얼굴을 딱 그 느낌이다. African dwarf crocodile? 아, 야, 머리가 진짜 크다. 저 눈 까만 애가 엄청 귀한 애 아니에요?
머리 까만 거.
네, 머리 까만 거.
그런 거 엄청.
이 바타구루가 동남아에서 많이 키우는 거북인데 얘네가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식물을 먹고 살거든요. 풀 같은 거. 근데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그 중에서 두루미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약간 분홍색으로. 그런 애들은 이제 거의 구할 수도 없다 들었고, 그리고 이제 눈 빨리 노랗고 이제 머리 까만 애, 쟤네들도 이제 상당히 귀하다 들었어요.
엄청 무섭게 생겼지.
근데 생긴 거에 비해서 얘네가 채소를 먹고 사니까 너무 좋은 거죠. 저도 유튜브 한 45년 정도 하면은 딱 여기 집 정도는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힘들겠다.
다시 보자.
<laughs>
그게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아, Borneo?
On the back page is the Affinis, wonderful Affinis.
와, 뭐 생긴 거 봐.
<laughs>
엄청 큰 마타마타가.
우와. Big size 마타마타. 얘가 이제 물에 사는 거북이 중 두 번째로 큽니다. 얘가 이제 악어 거북이 바로 다음이고요. 근데 얘보다 아까 그게 더 큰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 입고 있던 거?
그죠?
마타마타 진짜 두 번째 맞나? 2층으로 올라가면 또 뭐 있다고 합니다. 와, view 봐라.